25년 7월 둘째 주 한국 주식시장에서 가장 상승률이 높았던 주식 Top5. 5위 NHN KCP. 핀테크 회사 등락률 65.24%, 스테이블코인 상표 출원 완료 소식 및 최대 수혜주 분석에 급등. 4위 부국증권. 증권회사 등락률 65.6%, 자사주 소각 의무화 상법 개정 기대감에 증권주 상승. 3위 SGA. IT보안 솔루션 회사 등락률 70.15%, 비트코인 최고가 경신의 가상자산주 관련주로 급등. 2위 현대ADM. 임상시험 수탁기관 등락률 91.98%, 췌장암 치료 실패 원인 규명 뉴스에 급등. 1위 싸이닉솔루션. 반도체 설계회사 등락률 176.6%, SK하이닉스 파운드리 자회사의 유일한 디자인하우스라는 점 부각. 이번 주 증시 요약, 삼성 실적 부진에 AI 반도체주 조정, 하지만 금융당국 공매도 규제 강화, 한은 금리 인하 시사로 금융주행 기대감의 상승. 다음 주 전략, 미국 관세 이슈 및 삼성 실적 부진 대비 리스크 관리 필요, 금리 인하 및 금융시장 투명성 강화 수혜주는 적극 공략. 구독 좋아하시고 다음 주에도 확인.